오늘은 KS 코인, 그 다음에 my mi cafe 개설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본문의 글을 동영상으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KS 코인, 그 다음에 마이카페를 개설하실 분은 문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상담은 하지 않고요. 010-2173-5680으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 KS코인은 애초 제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은 매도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채굴하시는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이 채굴하시는 방법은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천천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S코인은 훗날, 그러니까 KS코인이 무슨 목적을 갖고 태어났는가, 국민기업 관성을 코스닥 상장사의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로 태생이 됐습니다. 개인 순수 후원금하고요, 그 다음에 투자형하고 두 가지로 운영이 됩니다. 자, 흙수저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우리가 게임스탑처럼 한번 크게 한번 판 좀 한번 벌여보자. 자, 그런 마음으로 시작이 된 거죠. 흙수저들의 염원이 담겨져 있고, 그 염원은 태풍으로 제2의 삼성전자가 돼서 금융계를 한번 흔들어 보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 국민기업 관성, 여러분들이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한 달 반, 지금 거의 두 달 됐죠. 자, 두 달 동안 뭐 다른 방송은 못 들었다 하더라도 여기 보시면 코스닥 시황 이렇게 쭉 보시면 단 한 번도 종합주가가 제가 0.00 뭐 3틱으로 다 잡아내는 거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자, 이 실력으로 제가 금융계에 들어가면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시총 1위인데 시총 1위를 내가 한번 뛰어넘겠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그동안에 누차 많이 입으로 얘기했습니다. 이거 불가능한 일이죠. 어떻게 대한민국 시총 1위를 어떻게 저 사람이 뛰어넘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자, 삼성전자는 제조업이에요. 나는 금융업입니다. 이 국민기업 관성이 훗날, 이 미래청사진, 자, 훗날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봐라. 이 금융업은요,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실력만 있으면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요. 자, 삼성전자가 자기 자본 대비 1년에 100%, 200%씩 수익 내는 거 봤습니까? 100%, 200%씩 수익 나는 거 봤어요? 자, 제가 국민기업 관성을 상장사를 우회 상장으로 해가지고 제가 인수를 하게 되면 기존의 KS코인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대주주 물량으로 제가 다 집어넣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코스닥 껍데기 회사 뭐 200원 300원짜리 상장 폐지 직전이거나 아니면은 감자당하기 직전인 그런 회사를 제가 헐값에 매수를 해서 상장사에 제가 들어가는 거죠. 자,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저희 카페 회원님들 한번 수익률 한번 보세요. 여기 이 화수부님 저 만나가지고 한 달 만에 지금 92%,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작년 6월서부터 저 만나가지고 100%를 지금 두 번 먹었어요. 지금 바닥주 지금 다시 또 샀거든요. 저는 이 수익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우리가 코스닥 상장사 감자를 당하거나 상장 폐지 당하는 종목은요, 영업이익이 적자죠. 몇 년 동안. 그러니까 감자를 단행하거나 아니면 상장 폐지 당하는 거 아닙니까? 껍데기밖에 없는 회사예요. 자, 그런 회사가 4년 5년 동안 적자 지속하다가 어쩌다가 한번 흑자 전환됐다 그러면은 200원 300원짜리가 1000%가 올라갑니다. 1000%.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셔서 KS코인을 열심히 채굴하시고 준비해 놓으셨다가 제가 코스닥 상장사 딱 인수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KS코인이 전부 다 대주주 물량으로 포함을 시켜가지고 제가 매수를 할 거예요. 훗날. 물론 될지 안 될지는 저도 100% 장담은 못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미 이 꿈을 10년 전서부터 갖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국민기업 관성이 만들어진 거예요. 자, 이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붉은 태양의 오랜 꿈, 국민기업 저거 되겠어? KS코인 저거 되겠어? 지금 되고 있잖아요. 되고 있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제가 여기다가 매달 1,000만 원씩 때려 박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코인 채굴해라. 그리고서 갖고 있어라. 자, 팔고 싶은 사람은 팔아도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후원형이 있고요. 이 후원형은 보호 예수가 3년 이상 걸려 있습니다. 제가 코스닥 상장을 지금 현재 KS코인으로 요의준비 땅에서 3년 안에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해보겠다라는 제 뜻이, 제 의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3년 안에 내가 후원금 넣어놓고 KS코인 후원금 넣어놓고 어떻게 한번 머리통 깨지게 한번 뒤밀어보자. 한번. 그때 제가 대주주 물량을 코스닥 상장사 상장 폐지 뭐 이 정도 순위 되면은 막 200원 300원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때 여러분들 여기에 후원을 해서 들어왔던 이 KS코인 후원금이 다 200원 300원으로 다 대주주 물량에서 저를 믿고 이 프로젝트를 같이 지원했던 사람들한테 다 들어갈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투자형은요, 여러분들이 수시로 파시면 돼요. 가격이 오르면 파시면 됩니다. 그래서 흙수저끼리 여러분들 100만원, 200만원, 10만원, 20만원 없어도 사시잖아요. 그러면 저 붉은태양 차관성이라는 사람을 가만히 봤더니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더라. 그리고 인간성도 정말로 괜찮더라. 저 사람이 지난 10년 동안 20년 동안에 살아온 세월을 보니 저 사람 사기칠 사람 아니다. 좋아, 그러면 내가 100만 원이 있든지 없든지 떡 사먹었다고 생각하고 나 한번 과감하게 한번 사람한테 한번 배팅 한번 해보겠다. 이런 사람들은 후원형으로 하세요. 후원형으로. 그리고서 그런 흙수저끼리 어디 한번 똘똘 뭉쳐서 나보다 잘난 사람, 나보다 능력이 있는 사람이, 그리고 실력이 있는 사람이, 진정성이 있는 사람이 정말로 뭔가 큰 일을 한번 해보겠다는데, 이 국민기업 관성이 뭡니까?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꿈의 기업을 만들어 보고자 설립이 된 기업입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100만원, 200만원 내가 떡 사 먹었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몇 년 한번 묶어 한번 놔둬보자. 묶어 놔둬도 가치는 계속 올라가니까 손해볼 일은 없잖아요. 그 대신 후원형은 이거는 중간에서 파실 수가 없습니다. 코스닥 상장할 때까지는 그냥 묻어놔두는 돈이에요. 그래도 그 안에 가치는 그만큼 올라갑니다. 그 대신 나는 그냥 팔겠다 수시로. 그러면 투자형으로 결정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흙수저끼리 똘똘 뭉쳐서 그런 흙수저들의 염원이 담겨져 있고, 그 염원은 태풍으로 제2의 삼성전자가 돼서 우리 국민기업이 한번 삼성전자 시총 1위를 뚫고 올라가서 대한민국에 우뚝 한번 서보자. 이게 불가능한가? 이게 100% 가능합니다. 왜 그런가? 이 주식시장은요, 이 금융시장은요, 영업이익이 결정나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제조업이에요. 삼성전자는 어떻게 100%, 200%씩 1년에 수익을 냅니까? 때려주고도 못해요, 제조업은. 근데 이 국민기업 관성은 금융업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제 실력을 여러분들이 계속 보신 분들은, 아, 저 사람이면 정말로 제2의 삼성전자가 될 것 같아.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기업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실력을 봤더니 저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판단이 들면 큰 돈은 배팅 못하더라도 몇십만 원이든 몇만 원이든 내가 한번 저 사람한테 한번 기대서 같이 한번 이 세상을 한번 바꿔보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저를 찾아오십시오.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 국민기업 관성에 이 KS코인에 투자를 해서 만에 하나 망할 일 하나도 없잖아요. 망하면은 그 안에 팔면 돼요.
자, 이 험난한 길은 저희는 이미 시작이 됐고요. 붉은태양 차관성이가 파수꾼이 돼서 선봉장으로 서겠다. 그래서 나도 한번 대한민국의 주류로 한번 들어가 보자. 이 개미들끼리, 이 흙수저끼리 똘똘 한번 뭉쳐가지고 한번 세상 한번 바꿔보자. 그렇게 시작이 되는 운동이 바로 KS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흙수저끼리 모여서 저희 카페 회원님들 지금 한 몇십 명에서 이 법인을 설립을 한 거 아닙니까? 국민기업 관성을. 그렇게 시작이 됐고요. 이제 그 꿈을 향한 먼 여정은 그리고 항해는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국민기업이 국민기업 관성이 되겠어? KS코인이 정말로 되겠어? 그런 우려를 딛고 우리는 이미 먼 길을 떠났습니다. 여기에 저와 같이 꿈을 같이 하실 분은 언제든지 동참하십시오. 여러분들 동참하는 방법입니다. 마이카페를 필히 개설하셔야 돼요. 이 KS코인은 이 네이버라는 데는 정말로 보안이 잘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이카페에 여러분들이 그날그날 코인을 당첨받으면 그 근거 자료를 여기에다가 자기 카페에다가 넣는 거예요. 자, 이게 비트코인으로 치면은 나만의 지갑이죠. 나만의 지갑. 네이버가 보안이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네, 나만의 지갑입니다. 자, 지금은 저희가 수시로 그냥 뭐 수기로 삽니다, 팝니다. 그렇지만 코스닥 상장을 거의 다 끝나가는 시점이 되면 비트코인처럼 토요일날 일요일날 상관없이 휴일 상관없이 수시로 장중거래가 매수 매도가 주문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다 준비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제 코인 매수 100만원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100만원 이상이 아니라 그냥 무제한이에요. 자, 무제한인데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일 경우 카페 개설 비용 10만원 하고요. 110만원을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게 제 개인적인 수익이나 마찬가지인데 이거 갖고 제가 돈벌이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돈을 제가 받아서 바로 KS코인 지금 계속 매일 채굴이 되고 있으니까 그 채굴되는 비용으로 공개 매수 금액으로 제가 전부 다 사회환원금으로 내놓습니다. 저는 여기서 돈 10원 하나 안 받아요. 10원 하나 수익금 없습니다. 오히려 제 후원금이 계속 들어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채굴을 하시고 그리고 10만원을 내고 들어오시면 10만원은 이 마이카페 개설 비용이에요.
자, 그리고요, 이 마이카페를 내가 소유를 하고 있으면서 내가 여기다 포스트를 쓰고 내가 어디 가서 밥을 먹든지 아니면은 뭐 여행을 가든지 등산을 하든지 그런 자료를 계속 꾸준히 올리세요. 그러면 네이버에서는 여러분들이 포스트 하나하나 써주는 거 돈으로 환산 안 해주잖아요. 우리 이 국민기업 관성은, 이 마이카페는 나중에 이 국민기업 관성이 커져서 권리금이 어마어마하게 붙을 겁니다. 중고나라가 1,000억에 팔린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때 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국민기업 관성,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내가 갖고 있는 마이카페를 권리금 받고 팔 수 있습니다. 그렇게끔 제가 여러분들 포스트 하나하나 쓰는 게 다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포스트 쓰세요. 열심히 포스트 써서 여러분들의 포스트가 많이 써짐으로써 국민기업 관성이 알려지는 거고, 여러분의 포스트가 클릭 숫자가 많아질수록 분명히 여러분들의 카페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오게 될 겁니다. 나중에 그때 권리금 받고 파셔도 돼요. 권리금 받고 팔고 나는 여기 마이카페 10만원 내고 다시 개설하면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죠? 자, 요새 카페나 블로그 포스트 하나 없어도 기본이 30만원, 50만원 돈 주고 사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블로그 파십시오 그러고서 그렇게 다 팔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포스트를 많이 쓰시면 내가 포스트 관리를 많이 해서 내 카페에 클릭률이 많아지고 포스트가 많아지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돈 받고 팔 수 있어요. 그렇게끔 제가 정책을 다 핀 겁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후원형 100만원이에요. 이거는 3년 내 매도 금지입니다. 자, 보호 매수, 보호 예수 물량이 잡힌 거예요. 자, 이거는 내가 코스닥 상장을 할 때 내가 대주주로 들어갈 수 있는 권한을 제가 부여를 하겠다는 겁니다. 왜? 제가 여러분들, 저도 매일 매달 1,000만 원씩 배팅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후원금 내고 후원형으로 내가 100만 원 내가 떡 사 먹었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저 붉은태양 차관성이라는 사람을 내가 가만히 동영상을 보고 자료를 다 검토를 보고 해봤더니, 아, 저 사람 괜찮은 사람인 것 같더라. 까짓거 내가 갖고 있는 돈 중에 내가 부모한테 물려받은 재산 하나 없는데 내가 저 사람 인간성 하나 보고 내가 한번 배팅 한번 해보자, 100만 원이라도. 그게 나중에 1,000만 원이 되고 1억이 될지 누가 압니까? 사람 일이라는 건 모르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몇천 원, 몇만 원짜리가 지금 4천만 원이 갈 거라고 누가 예측을 했습니까? 근데 이 KS 코인은 여러분들 제가 후원금으로 막 배팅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나중에 사람들 많이 몰려요. 왜? 아, 매일 들어가면은 치킨값 이상 매일 돈을 버는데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후원용으로 할 거냐 아니면은 투자용으로 할 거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투자용은 여러분들이 샀다가 금액이 오르면 아무 때나 파시면 돼요. 매수 대기 자금을 제가 몇백만 원씩 지금 계속 걸기 때문에 앞으로는 회원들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그 돈이 전부 다 몇천만 원씩 아마 매수 대기 자금으로 아마 매일 자료를 올릴 겁니다. 제가 오늘 아직 자료를 못 올렸는데요. 이 동영상 끝나고 제가 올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KS 코인, 자, 오늘 11시 49분에 올린 거예요. 자, 11시 49분에 자, KS 코인 디파이 시스템, 자, 120만원 오늘 공개 매수 오늘 또 올렸어요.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요 동영상 끝나고 나면 220만원으로 올라갈 겁니다. 220만원으로 공개 매수 들어갈 거예요. 왜? 자, 회원 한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투자용으로 해서 110만원을 배팅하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제 수익금인데 저 이거 갖고 돈 안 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다 내놓는 겁니다. 다 내놓는 거예요. 자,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될 것 같으세요? 안 될 것 같으세요? KS코인이 터질 것 같습니까? 안 터질 것 같습니까? 눈치 빠른 사람, 지난 몇 달 동안에 유튜브 방송을 보고 저를 계속 지켜와 봤던 사람이 KS코인 시작하자마자 이 자료 한번 볼까요? 오늘 110만원 내고 들어오신 분이 누군가? 자, 이 겨울나기님은요, 마이카페 배팅해가지고 10만원 배팅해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10만원이 지금 매수 주문으로 up이 된 겁니다. 여기 110만원에서 120만원으로. 자, up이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90도 인사님이라고 있죠. 이 90도 인사님이 오늘 110만원을 배팅했어요. 나 투자할래요. 그리고 110만원 배팅하고 들어온 겁니다. 이 사람 바보입니까? 바보 아니에요. 이 사람 제 유튜브 6개월 동안 저를 지켜본 사람이에요. 6개월 동안 지켜보고 KS코인하고 마이카페 하겠다라고 결정을 딱 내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제가 얘기한 거예요. 자, 마이카페 시작하면 KS코인은 자동으로 채굴이 되는 거다. 제가 회원님의 앞길을 내가 열어드리겠다. 작은 이익에 연연하지 마시고 먼 미래를 봐라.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오늘에 있기까지 험난한 세월을 15년을 보냈어요. 자, 일론 머스크가 1억 달러를 회사를 운영을 하면서 권리금 받고 많이 팔았죠. 회사를 잘 키워가지고 권리금 받고 팔아가지고 1억 달러를 손에 쥔 거예요. 손에 쥔 거 갖고 앉아가지고 나 전기차 하겠다. 그리고 나 우주산업 하겠다. 그리고서 앉아가지고 인공위성 수도 없이 띄운 거 아닙니까? 수도 없이 띄웠는데 인공위성 띄우면서 5번 6번 띄울 때마다 하늘에서 폭파되고 뭐 지상에서 뭐 한 1km 날아가다가 터지고 다시 또 떨어지고, 이거 계속 반복을 15년을 한 거예요. 15년을 했고, 그리고 테슬라도 15년 세월을 보냈고, 그 사이에 아, 일론 머스크 저 사람 사기꾼이다. 뭐 저 테슬라 되겠어? 과연 될까? 그러고서 앉아가지고 계속 그 조롱과 압박을 받으면서도 인공위성 결국은 띄웠고 인공위성 성공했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인공위성 띄우는데, 인공위성 만들어가지고 띄우는데 전체 금액이 만약에 100원이라면 자 80%가 제작비예요. 근데 이거 다시 너무 아까운 거야. 이 사람 머리 무진장 좋아요. 띄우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사도 못한 일을 한 겁니다. 나사도 띄우고 공중에서 끝냈잖아요. 근데 띄우고 다시 도로 회수한 거야. 회수하면 제작비 80%가 줄어요. 그렇게 해서 결국 성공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전 세계에서 시총 1위를 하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수많은 실패와 조롱 속에서 사기꾼이라는 소리를 그렇게 10년 넘게 들으면서 이런 사람이 된 거예요. 저도 지난 20년입니다. 저 국민기업 관성을 만들려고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사는 이런 세상을 만들자. 제가 이렇게 조롱도 많이 받았고 사기꾼이라는 소리도 제가 수도 없이 들었고, 그리고 정치적인 압박도 무진장 많이 받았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대로 한번 못 먹는 거 찔러로도 한번 본다고. 자, 이거 수시로 여러분들이 팔 수 있는 거잖아요. 수시로 팔 수 있는 거니까 뭐 손해볼 거 하나도 없어요. 들어오시면 바로 채굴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만약에 제가 좀 아니다 싶으면 그냥 장중에 매수자금 항상 있으니까 파세요. 손해 하나도 안 나니까. 오히려 수익이 나면 낫지. 자, 그렇게 해서 KS코인 후원형은 이거는 3년 정도, 3년, 제가 일단 3년을 잡았습니다. 3년이 목표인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300억을 제가 KS코인을 이 후원금으로 딱 만들 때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300억을 딱 모아 놓으면 저는 이제 코스닥 상장사를 그 전서부터 100억 정도가 만들기 시작할 때서부터 저는 코스닥 상장사를 아마 물색하러 M&A 하러 아마 다니게 될 겁니다. 그때 그 자료도 동영상으로 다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후원형은 상장할 때 대주주 물량으로 전환이 된다. 자, 코스닥 상장사를 인수를 할 때 소문 내고 하겠습니까? 저 절대 소문 안 내요.
왜? 소문 안 내고서 헐값에 200원, 100원에 모라통으로 바닥에서 대주주 물량 싹 매수하고 난 다음에 KS코인 후원했던 사람들한테 그 물량 싹 나눠주고, 그리고 저는 바닥에서 100원짜리, 200원짜리 그냥 모조리 한 70% 이상, 유통 물량의 70% 이상을 제가 싸그리 아주 싹쓸이 매수할 겁니다. 100원, 200원에. 제 개인적인 자금으로. 그렇게 해서 시장의 유통 물량을 만약에 1억만 주가 총 발행 물량이다 그러면 1억만 주다 그러면 9천만 주를 뭐 8천만 주를 제가 매수를 하고 나머지 100만 주가 이 후원형을 했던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서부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대박 주식 시리즈 230탄 이런 종목들 제가 이 KS코인 이 국민기업 관성에 상장을 했으면 그때서부터 제가 바닥주 우리나라 1800개 종목 중에 바닥주 제가 돈이 되는 종목, 저평가되는 종목 모조리 싹쓸이 할 겁니다. 무조건 1000%예요. 그러면 그 수익금이 바로 주식의 가치로 반영이 되는 거죠. 주식의 가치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이게 금융시장입니다. 그렇게 해서 1년에 200%, 300%씩 성장이 되면 아마 제가 보기에는 5년 안에 삼성전자 아마 시총 1위 뚫고 올라갈걸요. 왜? 이 국민기업 관성 주식을 너도 나도 살려고 혈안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 여기서 바뀌게 될 겁니다. 물론 제가 코스닥 상장사를 정말로 매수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는 저도 100% 장담은 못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목표를 잡고 이 KS코인을 만들어서 그 전서부터 여러분들한테 그 방법론을 제시를 해주고 여러분들한테 꿈과 희망을 드리는 거예요. 못 먹는가 한번 찔러라도 한번 보자. 까짓거 50만원 다 싸먹었다고 생각하자. 그래, 나보다 잘났다는 사람이 저렇게 코스닥에 주가가 종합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건 하늘도 모르고 신도 모른다는데, 어? 이 사람은 어떻게 귀신같이 어떻게 매일 맞히냐 말이야. 그것도 0.00 매틱으로. 그리고 이 왼쪽에 이 어마어마한 수익률 보십시오. 어? 이게 제가 국민기업 관성을 코스닥으로 상장을 해서 들어가서 이 영업이익이 국민기업 관성의 영업이익으로 바뀌면은요, 삼성전자 시총 1위 제가 5년 안에 뚫고 올라갑니다. 그게 금융시장의 비밀이에요. 너도 나도 국민기업 주식을 살려고 혈안이 될 거예요. 왜? 1년에 영업이익이 수백 프로씩 올라가는데 여러분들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정말로 잘 돼서 세월이 지나서 나중에 KS코인이 10만원 되고 100만원 되고 1000만원이 되면 지금 시행하고 있는 1.0028원, 오늘 시세가 1.0018원이거든요. 1.0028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 시세가 여기 있죠. 자, 국민기업 관성 오늘 공개 매수 주문한 겁니다. 자, 오늘 1.0028원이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구석기 시대 유물이라는 소리를 듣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해볼 거 하나도 없잖아요. 언제든지 장중에 팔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형으로 했다가 만약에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면은 뭐 3원으로 올리면 200% 수익 아닙니까? 그러면 그때 가서 파셔도 상관없어요. 그때 가서 파셔도. 자, 이 국민기업 관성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십시오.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